자각몽은 꿈꾸는 도중에 자신이 꿈을 꾸고 있음을 자각하여 꿈의 내용을 자유롭게 설정 및 조정하는 특별한 경험입니다. 현실에서는 불가능한 일들을 해보거나 상상 속 세계를 여행할 수 있는 매력적인 경험이지만 전 세계의 인터넷 커뮤니티에서는 자각몽을 하는 도중에 절대 하면 안 되는 행동에 관한 기묘한 경험담과 도시 전설들이 전해지고 있습니다. 마치 금기처럼 여겨지는 이러한 행동들은 꿈의 장르를 단번에 공포영화로 바꿔놓거나 꿈에서 깨어나지 못하는 등 섬뜩한 결과를 가져오게 된다고 합니다. 이제 투첸 게시판부터 레딧까지 다양한 커뮤니티에 등장한 자각몽에서 절대 하면 안 될 금기사항들을 여섯 가지를 살펴보겠습니다. 루시드 드리머들 사이에서 가장 널리 회자되는 금기는 꿈속에서 거울을 들여다보지 말 것입니다. 언뜻 보기에는 꿈이니 거울을 봐도 무슨 문제가 있을까 싶지만 여러 경험담은 한결같이 거울 속에 비친 끔찍한 모습에 대해 경고합니다. 실제로 레딧의 한 루시드드림 게시판에는 거울을 보고 충격을 받았다는 한 사용자의 이야기가 큰 화제가 되었습니다. 그는 꿈속의 방에 놓인 거울을 호기심에 들여다본 순간 믿기 힘든 광경을 목격했다고 합니다. 거울 속 자신의 모습은 온전하지 않았고 그는 이렇게 증언했습니다. 거울 속에 비친 나는 아마 삼십 퍼센트 정도만 나였고 나머지는 전혀 다른 무언가의 존재였다. 얼굴은 심하게 뒤틀려 완전한 비대칭이 되었고 형체가 불안정하게 glitch 현상을 일으키며 일그러졌다고 합니다. 너무나도 괴기하게 흐트러진 자신의 얼굴을 본 그는 공포에 질려 꿈속에서 비명을 질렀고 그 괴기한 얼굴은 이내 순식간에 사라졌지만 그는 끝내 그 꿈에서 깨어났다고 합니다. 이러한 자각몽 거울 괴담에 대해서 숙련자들의 해석에 따르면 거울은 뇌가 스스로를 인식하여 재구성해야 하는 대상이기 때문에 꿈속에서는 제대로 작동되지 않아 기이한 모습으로 보일 수 있다는 것입니다. 자각몽에서는 비교적 의식이 또렷한 만큼 거울 속 이상현상을 더욱 선명하고 끔찍하게 받아들여 트라우마로 남게 된다는 것입니다. 실제로 거울 속 흉측한 형상을 본 레딧 사용자는 절대로 자각몽 도중에 거울을 보지 말라라고까지 다른 사람들에게 당부했습니다. 그만큼 거울이 자각몽에서는 공포의 촉매제가 될 수 있다는 뜻입니다. 한편으로 일부 숙련된 루시드 드리머들은 거울을 봐도 아무 일 없었다고 말하기도 합니다. 그러나 꿈속 거울이 무의식 깊은 곳의 불안을 반영하여 끔찍한 이미지를 보여줄 수 있다는 많은 증언들이 모이고 바탕이 되어 거울을 들여다보는 행위 자체가 하나의 금기로서 자리 잡게 되었습니다. 두 번째 금기는 꿈속의 등장인물에게 이곳이 꿈이라고 그들이 실재하지 않는 존재라고 알려주지 말 것입니다. 자각몽을 꿈꾸게 되면 종종 주변의 꿈속 인물들과 대화를 나누게 되는데 이때 섣불리 그들에게 진실을 밝히는 행동이 위험하다는 이야기가 레딧 등 서양 커뮤니티에서 전해집니다. 언뜻 생각하면 이건 꿈이야 라고 말한다고 해서 무슨 일이 생길까 싶지만 실제 경험자들은 하나같이 악몽 같은 현상을 겪었다고 증언했습니다.
한 경험자는 자각몽 중 함께 대화를 나누던 꿈속 친구 애니에게 호기심으로 너는 진짜 사람이 아니야. 그저 내가 꾸고 있는 꿈속 인물일 뿐이지라고 털어놓았다고 합니다. 그러나 이 말이 끝나자마자 상황은 기괴하게 돌아갔다 합니다. 평범하게 보였던 친구는 갑자기 믿을 수 없다는 듯 눈물을 쏟기 시작했고 그 울음은 점점 통제 불가능해졌습니다. 그녀가 쓰고 있던 헬멧 안은 눈물로 가득 차더니 결국 그 친구는 쓰러져 버렸다고 합니다. 깜짝 놀란 그는 친구를 붙잡고 진정시키려 했지만 친구의 눈, 코, 입에서 정체불명의 액체가 쏟아져 나오더니 이내 온몸이 녹아 없어지는 충격적인 장면을 목격했다고 합니다. 말 한마디 때문에 꿈속 인물이 문자 그대로 지워져 버린 것입니다. 꿈에서 깨어나고 그는 내가 그녀에게 현실이 아니라고 말한 순간 끔찍하게 사라져버렸다라며 큰 혼란에 빠졌다고 합니다. 이처럼 꿈속 주민에게 진실을 밝히는 행위가 초래한 결과는 한편의 공포영화 같은 광경이었습니다. 흥미로운 것은 이러한 현상이 해당 사례에 국한되지 않는다는 점입니다. 다른 게시물의 댓글에는 내 경험상 꿈속의 사람에게 자신이 꿈의 존재라고 말하면 좋은 꼴을 본 적이 없다. 말만 하면 그들이 악마 같은 모습으로 변해서 덤벼들곤 했다 등의 증언들이 쏟아져 나왔습니다. 실제로 한 사람은 꿈속의 동료에게 당신은 진짜가 아니야 라고 알려주자 그 동료가 갑자기 악마 같은 형상으로 변하며 자신을 공격해왔고 그 충격으로 즉시 잠에서 깨버렸다고 얘기했습니다. 다른 이도 꿈 사람들은 늘 악마로 변한다. 왜 그런지는 모르겠다라고 댓글을 남겼습니다. 어쩌면 이 금기사항은 꿈꾸는 이의 자각몽 속 자아가 무의식이 잠재적 자아와 충돌하면서 발생되는 현상으로 추측됩니다. 꿈속 인물들도 결국 자신의 의식 중 일부이기 때문에 너는 존재하지 않는 가짜이다라는 부정은 자기 부정으로 이어져 꿈을 불안정하게 만든다는 얘기입니다. 즉, 꿈속 등장인물에게 현실을 지적하는 행위 자체가 일종의 금기인 셈입니다. 자각몽 커뮤니티에서는 초보자들에게 괜히 꿈속 등장인물을 자극하지 말라라고 조언하곤 합니다. 혹여나 호기심에 그들에게 진실을 말했다간 예상치 못한 악몽의 지옥도를 경험하게 될 테니 말입니다. 보통 자각몽에서 꿈꾸는 이는 자신의 의지로 꿈의 환경과 등장인물을 통제할 수 있다고 여깁니다. 그런데 세 번째 금기사항은 그런 통제가 통하지 않는 수수께끼의 이방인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이는 여러 국가를 막론하고 다수의 커뮤니티에서 보고되는 섬뜩한 사례로 자각몽 속에서 통제되지 않는 존재를 만났을 때는 절대 접근하지 마세요라는 경고로 귀결됩니다. 한 해외 포럼의 이용자는 자신이 자각몽을 즐기던 중 겪은 기이한 체험담을 공유했습니다. 그는 평소처럼 꿈을 자유자재로 조종하며 하늘을 날아다니던 중 어느 낯선 여자 한 명을 발견했습니다. 호기심에 그녀를 사라지게 해보려 했지만 이상하게도 그녀에게는 어떠한 조작도 통하지 않았다고 합니다. 자신의 꿈속의 존재라면 당연히 영향받을 대상인데 전혀 영향을 받지 않았다고 합니다.
자각몽의 법칙에서 벗어난 그 존재에 당황한 순간 믿기 힘든 일이 벌어졌습니다. 그 낯선 여자가 오히려 본인을 또렷이 쳐다보더니 그의 이름을 부르며 다가오기 시작한 것입니다. 순식간에 등골이 서늘해진 그는 극도의 공포감에 휩싸였고 더 이상 그 꿈을 유지할 수 없어 비명과 함께 깨어나 버렸다고 합니다. 잠에서 깬 뒤에도 한동안 그는 식은땀을 흘리며 공포에 떨었다고 글을 이어갔습니다. 이렇듯 꿈속에서 꿈의 주인공인 자신이 통제할 수 없는 인물을 만나는 경우 많은 lucid dreamer들이 강렬한 공포를 느꼈다고 증언합니다. 어느 한 블로그에서도 비슷한 이야기가 소개되었는데 글쓴이가 아무리 명령해도 조작되지 않는 사람을 만나서 그 정체에 대해 나름대로 추적해보니 실제로 존재하는 생명이거나 떠도는 영혼이 아니었을까 하는 해석을 덧붙이기도 했습니다. 확실하게 단정 지을 순 없지만 꿈속에서의 이방인은 꿈꾸는 이의 무의식이 만들어낸 독립체로도 예측할 수 있습니다. 그 존재는 꿈꾸는 이의 통제를 벗어나 자기 마음대로 행동하기 때문에 예측 불가능한 상황을 초래할 수 있습니다. 특히 자신을 뚫어지게 바라보거나 이름을 아는 등 통상의 꿈속에 흐름에 없는 행동을 보일 때 사람들은 현실에서는 설명할 수 없는 섬뜩함을 느끼게 됩니다. 커뮤니티에서는 이러한 경우 그 존재와 상호작용을 피하라고 조언합니다. 괜히 다가가 말을 걸거나 뒤쫓다가 꿈이 악몽으로 급변하거나 정체불명의 존재에 씌이는 듯한 경험을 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요컨대 꿈속에서 자신의 꿈속의 존재라고 확신할 수 없는 인물을 만났다면 그것은 이 금기사항을 일깨우는 경고신호라 볼 수 있습니다. 네 번째는 자각몽을 꾸는 이들이 입을 모아 공포스럽다고 말하는 상황으로 악화된 꿈속에서 억지로 깨어나려 발버둥치지 말 것이라는 금기입니다. 자각몽이 무서운 악몽으로 변할 조짐이 보일 때 누구나 재빨리 현실로 돌아오고 싶어 하지만 무턱대고 몸부림치듯 깨어나려 하면 오히려 꿈의 미로에 갇혀버릴 수 있다는 것입니다. 실제로 루시드드림 커뮤니티에는 꿈에서 벗어나려고 발버둥치다 계속해서 가짜로 깨어나는 끔찍한 루프에 빠졌다는 경험담이 여럿 올라와 있습니다. 한 레딧 유저는 이를 거짓각성 루프라고 표현하며 겪었던 공포를 상세히 밝혔습니다. 그는 악몽 같은 자각몽에서 벗어나기 위해 필사적으로 눈을 뜨려 애썼는데 간신히 깨어났다고 안도한 것도 잠시, 곧바로 또 다른 꿈이라는 것을 알아차렸다고 합니다. 침대에서 일어나 눈을 뜰 때마다 여전히 꿈속인 상태가 반복된 것입니다. 이렇게 깼다 싶으면 다시 꿈, 또 깨면 또 꿈인 상황을 무려 열 번도 넘게 겪으면서 그는 극도로 혼란스럽고 두려운 마음이 되었다고 털어놓았습니다. 심장이 미친 듯이 뛰고 식은땀이 흘렀지만 현실로 돌아오기 위해 그는 꿈속에서 소리를 지르거나 방을 뛰쳐나가는 등 몸부림을 계속했다고 했는데 그러나 그럴수록 꿈은 또 다른 꿈으로 계속해서 이어질 뿐이었다고 합니다.
결국 그는 반복되는 악몽의 연속에서 공포가 점점 증폭되는 경험을 했다고 합니다. 특히 마지막 루프에서는 현실이라면 마주할 리 없던 끔찍한 광경까지 나타났습니다. 꿈속 자신의 방 천장에 평소 가장 무서워하던 거대한 타란툴라 거미가 나타난 것입니다. 거미 공포증이 있었던 그는 비명을 지르며 방을 탈출하려 했고 그 절체절명의 순간에 기어코 깨어날 수 있었다고 합니다. 깨어나 보니 온몸에 땀이 흠뻑 젖어 있었고 머리가 지끈거릴 정도로 진이 빠져 있었다고 했습니다. 이렇듯 꿈에서 벗어나려는 필사적인 시도가 오히려 꿈의 나락으로 빠지게 되는 셈입니다. 이에 숙련자들은 악몽에서 깨어나려고 당황한 채로 발버둥 치는 것보다는 침착하게 대응하는 것이 좋다고 얘기합니다. 가령 꿈속에서 코를 막고 십 초 남짓 숨을 멈추는 행동을 하여 뇌가 실제로 산소가 부족한 상황으로 여겨 꿈에서 깨어나게 한다거나 혹은 현실에서도 하는 일종의 습관을 만들어서 꿈속에서도 하는 현실 체크 습관을 들이면 꿈속임을 뇌가 자각하게 되어서 꿈에서 벗어나게 된다는 것입니다. 결국 처음에는 통제되지 않을 뿐인 꿈의 일부가 점차 악몽이 되어가면서 다가오는 공포가 무의식을 점령하여 그 무의식에 자신도 모르게 빠져든 채로 계속되는 악몽의 루프를 겪게 된다는 것입니다. 자각몽에서 경계해야 할 다섯 번째 금기는 노크 소리를 듣고도 문을 열지 않는 것입니다. 꿈속의 현관은 흔히 자신의 내면과 외부의 경계를 상징하지만 문을 두드리는 소리는 그 경계를 넘어 꿈 바깥에 무언가가 접근하고 있음을 암시하기 때문입니다. 레딧 노슬립 게시판에 올라온 한 경험담에는 반복되는 네 번의 노크에 이끌려 무심코 문을 열게 된 뒤에 통제불능의 악몽에 사로잡혔다고 털어놨습니다. 문 너머에는 형체를 알아볼 수 없는 실루엣이 서 있었고 그 순간 꿈 전체가 암흑으로 뒤집히며 자신이 구축해놓은 꿈속 이 세상이 무효화되었다는 것입니다. 그는 열세 번쯤 되는 거짓 각성 루프 끝에야 겨우 현실로 돌아왔는데 깨어난 뒤에도 침대 곁에서 탁탁탁탁 하는 환청이 며칠 동안 이어져 잠을 제대로 이루지 못했다고 밝혔습니다. 일본 오채널에도 유사한 반전된 인간 괴담이 있습니다. 꿈속에서 두드리는 소리에 문을 연 만화가 지망생은 위아래가 뒤집힌 인간을 목격했고 그날 이후 현실에서도 같은 형상을 한 존재가 창문 너머에 서 있던 것을 여러 번 봤다고 토로했습니다. 그는 결국 시골 본가로 돌아가는 방법을 택했지만 여전히 꿈만 꾸면 낯선 노크와 함께 그 실루엣이 기어들어오는 악몽에 시달린다고 합니다. 꿈속의 규칙들로 이루어 볼 때 문은 무의식 속 자아를 지키는 최후의 차단막입니다. 꿈을 꾸는 중엔 실제 청각 자극과 꿈속의 청각 경험이 뒤섞이기 때문에 강렬한 노크 환청은 뇌를 부분 각성시키면서도 완전한 각성은 방해해서 꿈속 공간을 불안정하게 만든다고 합니다. 이런 혼란은 자각 상태의 통제력을 무너뜨려 문을 여는 동작 하나만으로도 꿈 전개의 주도권을 외부 존재에게 내주게 됩니다. 도플갱어나 실루엣으로 구현되는 그 존재들은 이건 이 꿈이 아니다라는 선언처럼 작용해 꿈꾸는 이를 압도하게 됩니다. 결국 숙련자들은 노크를 들으면 아예 문을 지우거나 무시하라고 조언합니다.
절대 문 손잡이를 잡지 말고 궁금하다면 투명 벽을 만들어 관찰하는 식으로 우회하라고 말합니다. 노크 소리는 매혹적인 호기심을 건드리는 초대장처럼 들리지만 그 너머엔 꿈밖의 불청객이 기다리고 있을 겁니다. 마지막으로 소개할 금기는 일본의 커뮤니티, 특히 투첸에서 전해 내려왔던 대표적인 꿈 관련 괴담입니다. 바로 꿈속에서 정체불명의 존재와 술래잡기를 하지 말 것이라는 금기입니다. 이를테면 현실에서는 그저 놀이에 불과한 술래잡기가 꿈속에서는 끔찍한 생존 게임이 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일본의 유명 괴담 중 하나인 유메오니 이야기는 이러한 금기를 극명하게 보여주는 사례입니다. 이 괴담은 한 동급생 무리가 실제로 같은 꿈을 공유했다는 설정으로 시작됩니다. 친구 일곱 명이 똑같이 자각몽을 꾸게 되었는데 그 꿈에서 이들은 보이지 않는 꿈속 악령에게 쫓기며 술래잡기를 하게 됐다는 것입니다. 꿈속 규칙은 간단하면서도 섬뜩했습니다. 그 악령은 애초부터 꿈속에 존재하여 절대로 잡히지 말 것, 오로지 도망치기만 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처음에는 장난처럼 여기던 아이들은 곧 꿈속 학교가 현실과는 어딘가 다르게 음산하다는 것을 느꼈다고 합니다. 출구문은 굳게 닫혀 부서지지도 않고 점차 이곳에 갇혔을지도 모른다는 공포가 밀려왔습니다. 결국 보이지 않는 악마에게 쫓겨 학교 복도를 뛰고 또 뛰는 악몽이 전개되었습니다. 아이들은 하나둘 지쳐 쓰러지고 끝까지 도망친 몇 명만이 비명과 함께 눈을 떠 현실로 돌아왔다고 합니다. 하지만 이야기는 거기서 끝나지 않았습니다. 꿈에서 깨어난 아이들이 나중에 확인해보니 함께 꿈을 꿨던 친구 중 한 명이 현실에서는 의식을 잃은 채 깨어나지 못하게 된 것입니다. 꿈속 술래잡기에서 붙잡힌 아이는 끝내 꿈에서 돌아오지 못했다는 절망적인 결말이었습니다. 잡을 상대가 없는데도 그 존재는 집요하게 쫓고 있고 친구의 영혼은 꿈속에 영원히 갇혀버린 듯하다는 암시로 이야기가 마무리되었습니다. 그 이야기는 인터넷을 통해 퍼져나가며 꿈속에서 미지의 존재와 놀이를 해서는 안 된다는 금기로 자리 잡았습니다. 특히 아이들을 중심으로는 만약 꿈에서 어떤 낯선 아이가 술래잡기를 하자고 해도 절대로 하지 말라라는 식의 속설이 전해지기도 합니다. 이것은 자각몽 속에서 만난 정체불명의 존재와 상호작용하는 행위가 얼마나 위험한 결과를 부를 수 있는지를 극단적으로 보여줬습니다. 꿈이라는 개인적 공간에서조차 함부로 알 수 없는 존재와 얽히지 말라는 이 금기는 자각몽이 줄 수 있는 최악의 시나리오를 극명하게 보여주는 금기라고 할 수 있을 겁니다. 앞으로는 이 금기들을 무의식 속에 기억하는 것이 좋을 것입니다. 꿈은 그저 놀이터가 아니라 당신의 마음속 깊은 무의식을 비추는 거울이니 말입니다.